저부터예요? 아, 이거, 이거, 이거 리사 씨 멘트 아닌가요? 이거, 네.
아, 네?
아, 일단.
수면 근황이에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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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황 토크를 하자고요.
그냥 근황이에요.
죄송합니다. 제가 아, 진행을 <laughs> 잘못 봤네요.
이거
출근
아,
같은데? 아, 어.
등굣길.
맞아. 이거 맞는 것 같아요.
출근 등굣길 어때?
출근 등굣길이 하이라이트시요?
하이라이트. 그쵸. 오늘 하루를
그게 무슨 뜻이에요?
버스에서.
이제.
아, 하, 왜냐면 빠라빔 빠라뿜뿜뿜 차 막히면.
에. 어. 맞아.
진짜요?
<laughs> 그럼.
어머, 어머.
어. 아, 지금 아 진짜 웃길 것 같아.
이거 이거?
이거 이거 이거.
이거.
뭔지 알아.
뭔지 알지?
뭔지 알아.
이거는 제가 스포 하나 드릴게요. 이게 Lovesick Girl로 골랐는데 그거지 봐봐.
어허.
아.
든 이제 사람들은 다 꿈을 꾸니까 약간 그런 거에도 상처받고 뭔가 되게 아플 때도 있지만 그러면서도 그거를 딛고 성장해서 일어나고 그리고 이제 다시 또 다른 꿈을 아니면 사랑을 뭐 여러 가지를 찾아서 저희가 항상 이렇게 일어나는 것처럼 약간 그런 좀 어떻게 보면 좀 희망적인 메시지를 담은 많은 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싶은 그런 노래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아. 봐봐요. 컨펌 받으세요. 진짜요?
뭐야?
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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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어떻게 해야 될까요?
<laughs> 몰라?
뭐야 뭐야 저거?
노래를 듣고 이게 맞았는지 꼭 평가해주세요, 블링크. 아, 뭐야 저게? <laughs> 오케이.
아,
아.
어때? 이렇게.
비밀스럽네요.
응.
어 어 어 어 어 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다 들려 다 들려 다 들려.
더 앨범은 사랑이다.
더 앨범은 사랑이다.
어.
오.
하나,
갑자기
어.
앨- 더
알러지야.
앨범은
앨범은 사랑이다.
있어요.
사랑이다.
아우.
어. 어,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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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머
이거 진짜 사랑인데 이거는?
진짜 둘이 약간 의상색도 비슷하고.
어머.
응, 우리도 할 거예요.
역시.
<laughs> 이거야.
그래. 우리도 사랑할 거예요. 자.